남자대학교 백 미터 결승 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. 참가 선수를 소개합니다. 일 레인 하태민 한양대학교, 이 레인 김동화 한국체육대학교, 삼 레인 이성진 부산대학교, 사 레인 김정윤 한국체육대학교, 오 레인 장민호 국민대학교 평생교육원, 육 레인 최창희 한국체육대학교, 칠 레인 노다원 성결대학교, 팔 레인 우민석 한국체육대학교.
나 시상식 보고 바로 올라갈게요.
예, 예, 들어가세요. 예, 예, 들어가세요.
고생 많이 하시고요.
축하드립니다.
나중에 연락드릴게요.
예, 축하드려요.
네, 출발했습니다. 남자대학교 백 미터 결승 경기인데요. 아, 오 레인, 팔 레인, 오 레인 금메달입니다. 자, 잠시 후에 전화를 통해서 다시 한번 정확한 기록과 순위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남자대학교 백 미터 결승 경기. 네, 금메달은 오 국민대학교 평생교육원의 장민호, 금메달 팔 레인 한국체육대학교 우민석, 동메달 삼 레인.